무조건 둘째 칸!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조건 둘째 칸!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미래통합당과 또 미래한국당은 지난 삼 년 국정이 나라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오지 못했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분명히 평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미래통합당은 세금을 늘리지 않으면서 어려운 분들, 지금 당장 장사하기 어려운 분들, 일자리 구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시급히 예산 재구성을 통해서 지원을 하고 또 국민들께 이 위기 극복의 그 지원을 하겠다는 계획을 가졌습니다. 오늘 미래한국당과 미래통합당이 형제 자매정당임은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미래정당에 있어서 많은 정당들이 난립해 있기 때문에 음, 많은 분들이 혼돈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명백히 우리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이 정책연대를 맺은 어, 유일한 미래통합당의 자매정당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어, 이번에는 둘째 칸을 함께 에, 그 선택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일 실시되는 사 일오 총선, 어, 이십일 대 총선은, 어, 대한민국의 미래와 운명을 결정지을 아주 중요한 선거가 될 것입니다. 어, 미래한국당과 미래통합당 두 형제 정당에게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기회를 꼭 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사월 십오일 투표장에 가시면 미래로 시작하는 미래통합당 그리고 미래한국당 두 번째 칸을 선택해 주시고 저희들이 문재인 정부 실정을 막아내고 견제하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저희들에게 따뜻한 격려와 소중한 한 표를 보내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둘째 칸! 둘째 칸! 이번 투표는 무조건 둘째 칸! 둘째 칸! 둘째 칸! 아, 그림이 좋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